어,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우리 은혜동산교회의 우리 박요원 목사님과 입사 동기, 네, 같이 부임해서 이제 구 년 정도 사역을 했고요. 그리고 일월 일일에 비봉에 있는 드림동산교회를 분립개척해서 이제 교회를 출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직 저는 사 개월밖에 안 된 햇병아리 <laughs> 담임 목사이고요. 어, 개척을 하고 보니까 모든 교회가 다 존경스럽고 또 우리 이 년 전에 더 분립개척하신 우리 은혜샘교회와 우리 박요원 목사님이 그렇게 존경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너무 감격이고, 어, 너무 감사하고, 어, 항상 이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 형님 목사님한테 전화해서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서로 같이 울고 <laughs> 기도하고 어, 그런 동역자가 가까이 있는 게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드림동산교회도 비봉에서 잘 뿌리를 내리고 또 아름다운 숲을 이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고난주간, 어, 이렇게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뜨겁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여러분, 음식에는 각기 어울리는 그릇이 있습니다. 그래서 왠지 라면은 노란색 양은 냄비에 끓여야 더 맛이 있고, 네, 그렇죠? 믹스커피는 어디에 드셔야 될까요? 네, 조그만 종이컵. 어, 반응이 되게 좋으시네요. 은혜의 샘이 막 넘쳐 흐르는 것 같아요. 순두부찌개는 어디에 해야 될까요? 뚝배기에 끓여. 은혜샘 교회는 우리 박요원 목사님과 함께 가장 잘 어울리는 줄로 믿습니다. 어, 믿음이 필요 없는 거죠. 이거 사실 어, 각자 어울리는 맞는 조합이 있습니다. 근데 음식뿐만 아니라 어떤 물건을 사는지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포장지가 또 적절한 게 있죠. 시장에서 콩나물을 사면은 검은색 봉다리가 어울립니다. 어, 근데 백화점에서 명품백을 샀는데 어디에 담아줘야 괜찮을까요? 어, 뭔가 검은색 봉다리에 주면 좀 이상하고 뭔가 더스트백에 품질 보증서에 어, 쇼핑백을 이중 삼중으로 해줘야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큰 마음을 먹고 롯데백화점에 가갖고 이제 명품백을 샀어요. 남편 몰래. 어, 그런데 갑자기 이제 포장을 검은색 봉다리에 해준다. 그러면 좀 기분이 조금 그렇죠. 어, 내가 요 정도 돈을 줬으면은 착착착 해갖고 어, 이 포장지에 잘 해서 줘야지 뭔가 기분이 좋은데 검은색 봉다리에 준다라는 거는 뭔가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오늘 본문은 뭔가 어울리지 않는 그릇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아주 귀한 보배, 보물을 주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디에 그 보배가 지금 담겨 있다라고 얘기를 할까요? 질그릇에 그 담겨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질그릇은 흙으로 만들어지고 쉽게 깨어지는 그런 그릇입니다. 굉장히 겉으로 보면은 비루해 보이고 값이 없어 보이는 그릇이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질그릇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어, 복음으로 인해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기꺼이 고난받고 고통받고 힘듦과 어려움을 마주하는 바울 자기 자신을 질그릇에 지금 묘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은 사실은 어, 그 당시 유대인으로서는 가장 빛나는 황금 그릇에 해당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을 보면은 그는 자신의 여러 스펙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베냐민 지파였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가장 어, 유명했던 율법학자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로 치면은 뭐 학벌, 집안, 혈통, 뭐 능력, 그 어떤 것으로 봐도 다른 사람과 비교해도 뭔가 이렇게 어, 꿀리지 않을 만큼의 여러 가지 조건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이죠. 어, 그런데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자기 자신을 막 꾸며주고 지탱해줬던 많은 것들을 배설물로 여긴다, 해로운 것으로 여긴다라고 얘기하면서 어, 그리스도를 아는 가장 어, 고상한 지식을 추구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본문에도 나오듯이 복음을 위해서 기꺼이 고난을 받고 고통을 받는 것이 나에게 자랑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감옥에도 갇혔습니다. 매도 수도 없이 맞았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죽을 뻔했던 적도 있죠. 마흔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을까요? 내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오뚜기와 같은 그런 이미지죠. 막 흔들리긴 해요. 어렵긴 합니다. 복음으로 인해서 고통을 막 통과하면서 괴롭긴 하는데 내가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이유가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뚜기에는요, 그 아래에 무게중심이 있습니다. 정말 무게중심이 있어서 절대로 넘어지지 않아요. 아무리 세게 쳐도 아무리 흔들려도 다시 제자리로 오는 회복 탄력성이 있는 것이죠. 근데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것은 내가 기꺼이 나를 고난으로 흔들고 내어주고 이 고통을 통과해도 나를 붙드시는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 샘솟고 있다라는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어, 여러분, 굉장히 아이러니하지만 굉장히 당연한 상식이기도 합니다. 예수의 죽음을 날마다 우리의 마음에, 우리 삶에 짊어질 때 우리는 아이러니하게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충만해지게 되죠.
어, 많은 것에 그렇습니다. 뭔가 씨앗이 자라나려면은 썩고 어, 다시 그렇게 해야지 식물이 자라나게 되죠. 부모가 자신의 인생을 막 헌신을 해야 우리 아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아메리카노를 마실 때에도 커피콩이 갈아져야 돼요. 그 뜨거운 물이 그것에 부어져야 이 아름다운 향이 나는 커피가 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질그릇처럼 이렇게 쉽게 어, 깨어질 수 있는 삶, 연약함 투성인 삶을 산다라는 것은 어, 그런데 이 고린도라는 도시에서는 조금 어울리지 않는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어, 그 당시의 사람들은요, 내가 어떻게 잘 말을 할까, 어, 언어의 기술, 뭐 수사학 이런 것에 굉장히 몰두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철학, 뭐 성공, 힘, 권력, 그러니까 뭔가 겉으로 보이는데 화려한 것을 가져야지 내가 괜찮은 인생이 될 것 같은 그런 도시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도시적인 배경에서 뭔가 겸손하고 뭔가 인내를 하고 뭔가 기다린다라는 것은 왠지 이렇게 힘이 없는 사람들이나 그렇게 하는 것이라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고린도 어, 교회 사람들은 어떤 고민을 했냐면은 바울을 보면서 저 사람이 정말 사도가 맞나? 이런 질문을 했어요. 왜요? 그는 화려한 언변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외모도 인상도 그다지 좋지가 않았습니다. 사도라고 말은 하는데 맨날 당하는 것은 고난이고 아픔이고 힘듦이니까 뭔가 이렇게 능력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뭔가 능력이 없으면은 굉장히 하찮은 사람처럼 여겨지는 그 고린도 도시에서 바울을 향해서 당시 정말 사도가 맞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바울은 어, 막 애써서요, 다른 사람의 기준을 막 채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은 가리고 내가 막 잘할 수 있는 것을 돋보이게 하려고 하지도 않아요. 오늘 말씀 본문을 보시면 자기의 고난을 그냥 가감없이 다 얘기하죠. 그런데 내 안에 흔들리지 않는 생명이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애초에 질그릇과 같은 인생이기를 자발적으로 선택을 한 것이죠. 복음으로 인해서 핍박을 받기를 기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고통을 통과하기로 선택을 하더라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그렇게 살 때에만 비로소 우리 마음의 무게중심이 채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살 때에만 비로소 내 안에 채워지는 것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약함을 통해서 또 무엇이 더 도드라지게 나타난다라고 얘기할까요? 하나님의 능력이 그제서야 비로소 주목받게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약할 때 오직 주님의 능력이, 오직 주님의 강함이 드러나더라라는 겁니다. 요즘 그 나오는 가수들을 보면은요, 하나같이 얼굴이 어, 주먹만 해요. 그리고 막 춤도 잘 추고 막 노래도 막 기본적으로 다 잘하고 성격도 뭔가 매력이 있어서 아, 저 사람은 그냥 연예인을 하면 딱 맞겠다 싶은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딱 봐도 뭔가 외향적이고 막 매력이 있어요. 어, 근데 노래를 안 해도 그냥 뭐 가수로 쳐줄 만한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가끔 어떤 가수를 보면은 아, 저 가수는 노래를 잘할 수밖에 없겠다 싶은 가수들이 있어요. 대중들로부터 사랑받을 만한 모습이 전혀 없는데 진짜 유명한 가수면은요, 우리는 그 목소리에 집중을 하죠. 본질에 집중합니다. 예전에 막 얼굴 없는 가수, 실명을 거론하면 좀 그런데 어차피 잘 안 보실 것 같으니까 김범수 이런 가수 딱 느낌이 오죠. 노래로만 승부를 봤다. 어, 다른 거는 다 아니잖아요. 막 그런데 어, 뭐 생김새, 매력, 스타성 아무것도 없지만 그 목소리만으로도 모든 사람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 본문에 바울의 삶이 그랬다라는 거예요. 나를 꾸며주는 모든 화려한 것들 다 뒤로 하고 연약함을 기꺼이 찾아 들어갔던 유일한 이유는 그렇게 살 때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실 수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어, 질그릇처럼 나의 삶은 전혀 화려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쉽게 금이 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남들도 나를 하찮게 여기는 것 같은 그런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질그릇에 있는 보배가 나의 가치를 분명하게 결정을 지어 주더라라는 것이죠. 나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 깊이 부어져 나아갈 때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핍박하고 고난 가운데 쳐넣게 되고 힘들게 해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왜요? 주님께서 우리를 내가 너를 여전히 사랑한다, 내가 너를 죽기까지 사랑한다 라고 말씀해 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망각의 동물입니다. 엄청난 기쁨과 감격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금세 잊어버려요. 새로운 자동차를 짠 하고 뽑으면은 막 너무 예쁘잖아요. 저희 교회도 새로 차를 뽑았거든요. 드디어 기도하고 주여 하고 이제 이렇게 뽑았는데 처음에 뭐 아직은 처음이니까 아직 너무 예뻐요. 하얀색인데 막 쓰다듬어 주고 싶어요. 근데 제가 삼 년 뒤에도 저희 차를 보면서 막 너무 예뻐할까요? 막 기스도 나고 막 났나 보다. 그냥 지나가게 되죠. 막 청소가 잘 안 돼 있어도 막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지나갈 겁니다. 처음에 주는 그 기쁨과 감격은 그때뿐입니다. 어, 사랑하는 남편, 우리 이렇게 같이 오신 분들도 있는데 어, 죽고는 못 살아서 결혼했는데, 그쵸? 아닌가요? 근데 점점 장기 출장 가면 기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좀 더 갔다 오라고, 이틀 더 갔다 오라고. 아, 망각의 동물입니다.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지를 잊어버리게 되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도 그렇습니다. 처음에 예수님을 믿을 때는 막 감격해요. 주님, 어떻게 나 같은 죄인 이렇게 사랑해 주셨습니까? 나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셨습니까? 어, 이렇게 그 사랑을 고백하고 얘기하다가 그 사랑이 조금씩 익숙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다 아는 얘기처럼 여겨집니다. 그분의 죽음 수도 없이 수백 번 들어봤던 얘기 정도로 우리가 받아들여지게 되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뭔가 조금씩 잊어버리게 되면 우리 안에 일어나는 현상이 있는데 우리의 모든 신앙이 계속해서 추억에만 머물러 있는 거예요. 아, 예전엔 나도 뜨거웠는데, 예전엔 나도 주님을 사랑했는데. 여러분, 이 말은 뭐죠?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나도 막 그렇게 기도한 적이 있어. 지금은 아니야. 근데 이것이 뭔가 시간이 지나면서 이럴 수밖에 없다라고 저희가 착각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이 망각을 뛰어넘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오늘 말씀 본문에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흉내내 보는 거예요. 어설프지만 여러분, 복음으로 인해서 고난을 당할 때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을 나의 몸에 짊어질 때 우리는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안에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깊고 얼마나 사랑스러운지가 우리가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어, 우리는요, 태어날 때부터 끊임없이 반복이 되는 부모님의 사랑을 아주 당연하게 여깁니다. 아기 때부터 계속 챙겨주고 뭔가를 받고 요구하고 그 사랑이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어, 너무나 당연해져요. 사춘기쯤 되면 어떨까요? 이 사랑이 귀찮아지죠. 부모의 관심이 아, 막 이렇게 오면 부담스러워요. 어, 필살기 있잖아요. 애들이 맨날 하는 말, 내가 알아서 할게. 알아서 못하니까 얘기하는데 내가 알아서 한대요. 근데 부모님은 막 숙제는 했니, 뭐 이거는 챙겼니 막 얘기해 주는데 내가 알아서 할게. 그러니까 부모의 사랑을 이제 귀찮아하는 시기가 오게 되는 거죠. 어, 그런데 우리 자녀들이 언제 부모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게 됩니까? 부모가 될 때입니다. 갓난아이가 정신없이 울어 제껴갖고 내 모든 시간을 아이에게 쏟아놓고 던지게 되면은, 아, 우리 엄마도 우리 아빠도 나를 이렇게 키웠구나. 그것을 고통을 통과할 때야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이죠. 몸이 힘들고 부서져라 일을 해도 하루하루가 막 답답해요. 또 해가 떠서 직장으로 몸을 질질질 이끌고 나아갈 때야 비로소, 아, 우리 아버지도 우리 가정을 부양하기 위해서 이런 삶을 평생을 사셨구나. 직장에 가봐야 우리 아버님들의 이 고통을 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망각을 넘어서는 유일한 방법은 상대방이 나를 위해서 사랑해줬던 방식을 그대로 따라해보고 흉내내 볼 때입니다. 어, 그래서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십 절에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뭐래요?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살아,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그것을 성취하기 위한 고난과 고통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으려면, 잊어버리지 않으려면, 과거에 늘 머물러 있지 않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을 날마다 항상 몸에 짊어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죽음에 나를 방치해줘야 아이러니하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회복이 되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여러분, 이것은요, 날마다 내가 죽음에 나를 내어줄 때 나에게는 사망이 역사하는 것 같지만, 고난을 통과하고 있지만 나를 통해서 누군가에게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 내일 내적 치유 수양회 가신다고 들었습니다. 우리 삼 단계라고 부르시나요? 여전히 아닌가요? 후원자? 이렇게 짝이, 짝이 가는 거 맞죠? 그래서 섬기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섬기실 거예요. 사망이 그 안에 역사할 겁니다. 그런데 섬김을 받으시는 분들에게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갈 줄로 믿습니다. 작은 희생, 헌신, 누군가를 배려하는 말, 사실 이제 화장실 왔다 갔다 할 때도 막 같이 가거든요. 그런 작은 희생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분명히 흘러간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증언을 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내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냥 충만하게 임하는 것을 넘어서서 나의 그 헌신을 통해서 누군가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어떤 분들이 찾아와서 아, 목사님, 저는 정말 영적으로 조금 더 성장하고 싶습니다. 좀 좀 더 뭐 이렇게 자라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을 어, 물어보시면은 저는 어떻게 대답할까요? 가장 확실한 거는 샘터장으로 섬기는 겁니다. 웃지 마시고 <laughs> 아멘 하셔야 돼요. 아멘이 안 나. 웃음만 나오시면 안 돼요. 우리 요한 목사님 갑자기 표정이 이렇게 굳을 수 있습니다. 가장 확실한 은혜의 방편은 셀리더를 하는 거예요. 어, 내적 치유 수양의 양육의 후원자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 여러 봉사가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요, 영혼을 마주하고 섬기는 일입니다. 근데 가장 어려워요. 어려워요. 쉽지 않아요. 어, 온갖 고난과 고통이 시작이 됩니다. 어, 엠비티아이가 나랑 전혀 맞지 않는 셀원을 마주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날마다 죽음에 넘겨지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어, 어떨 때는 막 열심히 섬기다가도 야, 내가 교회만 아니면, 와, 내가 이런 대우를 받을 사람이 아닌데, 뭐 이런 마음이 치밀어 오를 때도 있죠. 어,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요, 교회만 아니면, 이제는 이 말이 우리에게 전제가 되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이 말이 우리에게는 주어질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사랑, 이 희생, 이 고난에 적극적으로 나를 내어주면서 사실은 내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꽃피어나는 일들을 계속해서 마주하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빌립보서에서 바울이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그리스도의 부활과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해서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본받다라는 것은요, be imitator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분의 모방품이 되다, 그분의 짝퉁이 되다, 그분을 흉내내다. 어, 명품 가방을 이제 모방품들이 있잖아요. 이미테이션이 있습니다. 막 딱 봐도 허접한 게 있고 딱 보면은 허접하지 않아서 이렇게 어, 전문가들도 돋보기를 가지고 봐야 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 뭐 허접한 거나 아닌 거나 공통점은요, 최대한 따라하려고 나름대로 노력했다라는 거예요. 뭐 로고, 가죽의 재질, 뭐 여러 가지 다 해도. 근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본받으라라고 얘기하시는 것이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분의 사랑, 그분의 희생, 그분의 고통을 우리가 통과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에게 은혜가 빛바란 어, 추억으로 남지 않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 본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바울이 항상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기분이 좋고 여유가 되면 나를 내어주는 게 아니라 항상 주님께 나의 모든 것을 내어주면서 걸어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밖에는 답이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항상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은혜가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항상 그리스도의 죽음을 여러분들의 온 몸에 짊어지십시오. 그러면 예수의 생명이 우리 몸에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망이 우리 안에 역사하지만 적극적으로 십자가의 죽음을 우리가 껴안으며 나아갈 때 그 생명은 나를 통해서 공동체로, 이웃 세계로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어, 여러분, 우리는 보통 고난을, 고통을 우리 인생에서 가능한 멀리 떨어뜨려 놓고 싶어 하지만 어, 고통을 적극적으로 환영하는 공간이 하나 딱 있습니다. 우리 스트롱짐에 가시면은 고통을 기꺼이 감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보통 근육이 생길 때 어떻게 됩니까? 근육이 좀 찢어지고 그 찢어진 곳에 다시 새로운 근육들이 이렇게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막 두근두근을 뜨끈뜨끈 이렇게 바꿔서 얘기합니다. 근육이 생기는 게 막 두근두근 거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장을 위해서 이제 고통을 기꺼이 어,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공간이 헬스장에는 있어요. 어, 근데 교회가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적인 근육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나보다 이렇게 붙이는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해 나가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예전에 제가 이혁재 목사님 아들과 헬스장을 둘이 같이 다녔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들이 한 세 달 했는데 둘 다 근육이 하나도 안 생겼어요. 둘이 맨날 넷플릭스 켜고 자전거 타다가 하이라이트가 나오면 멈춰요.
중요한 <laughs> 장면이 너무 멈췄다가 다시 어, 이렇게 타게 되는. 둘이 열심히 했거든요. 살이 하나도 안 빠졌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영혼을 대하는 곳에 전혀 가지 않고 복음으로 인한 고난을 통과하지 않고 그냥 막 조금 조금 깨작깨작 하다 보면은 시간은 지나는데 뭔가 성장과 성숙이 전혀 일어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여, 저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주님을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어제보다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받아서 우리의 영적인 이 근육이 정말 자라나고 성장하고 성숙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주님 내가 완벽합니다라는 얘기는 아마 천국 가기 전까지 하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진실하게 변화되려는 그 노력이 우리 안에 계속해서 있어야 되는 것이죠. 어, 하나의 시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번 주 주일날 제가 나눴던 시인데 어, 심순덕 시인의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라는 시가 있습니다. 어, 제가 아름다운 목소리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어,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찬밥 한 덩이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점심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한겨울 냇물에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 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배부르다, 생각 없다, 친구들 다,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발 뒤꿈치 다 해져 이불이 소리를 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깎을 수조차 없이 닳고 문드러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끄떡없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그것이 그냥 넋두리인 줄만 알았는데 한밤중 자다가 깨어 방구석에 한없이 소리 죽여 울던 엄마를 본 후로는 아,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모의 희생을, 사랑을, 헌신을 그래도 되는 줄 아는 존재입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압니다. 언제요? 내가 엄마가 되기 전까지. 예수는 죽어도 되는 줄 압니다. 언제요? 내가 그 죽음을 내 몸에 기꺼이 짊어지기 전까지. 어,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망각의 습관을 넘어서서 그리스도의 죽음과 고난과 수치를 기꺼이 내 몸에 짊어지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깊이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죽으시면 안 됐던 그분의 사랑이 다시금 우리 안에 깊이 새겨지는 이 새벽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